1993년 9세 소년이 학교에서 집으로 돌아오는 길에 사라졌습니다. 남겨진 건 몸값을 요구하는 전화와 슬픔뿐. 이형호 군 유괴살인 사건, 과연 진실은 무엇일까요? 사건은 평범한 하루 이형호 군이 학교에서 귀가하는 길에 벌어졌습니다. 학교에서 집까지의 거리 단지 몇백 미터뿐이었지만 그는 그 길을 끝내 다 걸어오지 못했습니다. 다음 날 가족은 익명의 전화로부터 거액의 몸값을 요구받았습니다. 유괴범은 단호하고도 치밀했습니다. 하지만 가족의 애탄은 기다림과 노력에도 불구하고 돌아오지 못할 형호 군이었습니다. 이 절박했던 통화 속엔 숨겨진 단서가 있었을까요? 며칠 후 한 배수구에서 발견된 이형호 군의 시신. 돌아올 거라 믿었던 가족들에게 그 장면은 감당하기 어려운 고통이었습니다. 사건 현장은 섬뜩한 정적에 휩싸였고 사람들은 충격에 빠졌습니다. 수사 초기 경찰은 여러 단서를 추적했지만 미숙한 수사와 증거 부족은 큰 장애물이 되었습니다. 유력한 용의자를 찾지 못한 채 사건은 미궁에 빠졌고 이형호 군 사건은 미제로 남게 되었습니다. 경찰의 무능함과 허술한 대응은 국민의 분노를 샀고 사건 해결은 점점 더 멀어져 갔습니다. 경찰은 남겨진 전화 녹취와 주변의 작은 단서들을 집요하게 분석했지만 결정적인 단서를 잡는 데는 실패했습니다. 그러나 그 전화 속 미세한 소리, 현장의 흔적들은 우리에게 또 다른 질문을 던집니다. 과연 이 사건의 범인은 어떤 계획을 꾸미고 있었던 걸까요? 이형호 군의 부모님은 여전히 아들의 죽음에 대한 진실을 찾고 있습니다. 아들을 빼앗긴 슬픔과 그리움 속에서 가족들은 사건의 진실이 밝혀지기를 기도합니다. 진실을 밝히고 싶은 그들의 외침은 지금도 우리 사회에 메아리치고 있습니다. 범인은 어떤 인물일까? 사건과 관련된 수많은 사람들 속 아직 밝혀지지 않은 진실은 존재하는 걸까요? 경찰과 전문가들은 이제 남아있는 작은 흔적을 통해 범인의 흔적을 찾고 있습니다. 사건이 일어난 지 30년이 지났지만 진실을 찾고자 하는 마음은 여전히 뜨겁습니다. 이형호 군을 잃은 가족들은 아직도 그날의 진실이 밝혀지기를 기다립니다. 이 이야기가 여러분의 마음에 작은 울림을 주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